오늘 점심은 둥지냉면 먹을까요? 비빔으로. 비빔. 그리고 둥지냉면이랑 고기랑 같이 구워서 먹을 겁니다. 예. 물을 팔백? 팔백이나 부으라고 하는데 저는 무시하고 그냥 내가 붓고 싶은 대로 붓겠습니다. 그냥 뭐 어느 정도 되면은 되겠지. 물 끓지 않지만 넣었습니다. 왜냐? 기다리기 귀찮으니까. 요거는 비빔면, 요거는 차돌인가? 몰라. 하여튼 해서 퓨즈티랑 같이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김수현. 아주 잘생겼지. 뒷모습마저. 그의 뒷모습마저 아주 너무너무너무 잘생겼어. 하여튼 이렇게 같이 먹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함께 마셔 마셔. 치아씨드가 들어있어요.
I met her on a Monday evening. She was standing outside of the parking lot, and I said, hey.
응? 그래서 어디? 독일. 아, 아 그래? 목을 많이 쓰는 거야. 어, 비 온다.
막 오고 있네 지금.
바닥에 보이지? Oh my god. 아니 여기 출연할 손 출연해줘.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우리는 가제하고 있지롱. 안녕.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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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멍멍이. 안녕. 안녕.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무당벌레. Good morning, ladybug. 아! 아, 터졌네. 오늘 아침은 계란 후라이가 들어간 카레, 그 다음에 김치랑 토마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매한데 어쩔 수 없죠. 먹어야죠. 배고프니까. 언니 왕대빵 많아요 나오네. 미친나. I believe 마음을 내게 들려줘. 그 노래를 Every time, every time 우후 뚜구뚜구 삐끼삐끼 옴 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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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담디. 다음 노래 틀어주세요. 아, 감았던 눈을 떴을 때 문득 내가 떠오를 때 oh, 아, 그러니 한 번 더. What's next? It's not. 허! 짠! 끝!
Hey ma, where you been? Been looking for a woman like you for all my life. And she said, hola, talk to me before I have to leave. And one day we could be maybe more than two lost souls
짠! 완성. 뭐가 완성됐는지 모르겠죠? 하지만 완성이 됐습니다. 어, 커버를 또 하는 거야, 하나 더. 이렇게. You know what I'm saying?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만드는 겁니다. 짜잔. 학교 가야지.
just passing by. Knew I was falling when I looked inside your eyes.
저희 집에 갈 거예요. 집이 최고니까. 어, 언니 나와도 돼요, 얼굴?
어, 나 셔누 얼굴로 이렇게.
가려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션우 씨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빠. 아! 가, 가도 될 것 같아. 나는 갈 겁니다. 가서 불닭볶음면 먹을 거예요.
어.
바이바이.
She said, I know you are, but what am I?
어제 중국 당면 먹고 싶어서 이렇게 불려놨거든요. 뭘 <laughs> 불려놨거든요, 뭐야. 불려놨거든? 원래 이렇게 이런 얇은 모양인데 내가 여기 신데렐라 컵에 넣어가지고 넣어가지고 불렸어. 그랬더니 이렇게 뚱뚱하게 됐지 뭐야. 불렸더라. 어제 밤에 열한 시에 불렸으니까 아마 열여덟 시간 정도? 근데 왜냐면 저번에 먹으려고 바로 그냥 하니까 하나도 안 익더라고요. 그래서 얘네 한번 익히고 그 다음에 불닭 반 해가지고 먹을 겁니다. 삼김도 샀고요. 지에스에서 연어 마요, 참치김치, 그리고 위에 치즈 올려서 먹을 거임. 얘가 원래 이런가요? 원래 이렇게 흰색인가? 이렇게 생채로 삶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원래 이래? 짜잔. 늦은 점심 겸 저녁? 저녁이 될지 모르겠다. 불닭 볶음면 플러스 중국 당면, 그 다음에 마일로랑 김치랑 먹겠습니다. <gasps> 배고팡. 그리고 우리 작가님 아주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오늘도 어, 사이코 지방 괜찮아 씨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냠냠이. 음, 잘생겼다. 응? 어머, 뭔가 어머머. 이 사람들은 이루어지나요? 저는 이 커플이 더 좋네요. 너무 깜찍해. 어, 왜? 또 태어나야지. 네 잘생긴 얼굴 다시 봐야지. 그 다음 세대도 보여주고 그 다음 다음 세대도 보여주고 이렇게 해야지 말이야. 어? 싹 다 지운다 널 사랑해. 쓸까? 비가 온다. 많이 온다. 보실래요? 비가 얼마나 오는지? 하나도 안 잡히네. 하여튼 많이 온답니다.
Nghi ngờ thôi, chứ mình nói ra là người ta nói không nghi ngờ. Không biết em không phân biệt được ba cái kiểu kem dưỡng hay là gì. Ừ. Có đâu, không đọc sao biết gì có gì đâu. Cái mới rồi thì đó bây giờ em mới biết.
Tell me, have you seen a sunset turn into a sunrise? Kiss right through the night. 'Cause we should try that sometime. Hold you to
된장찌개. 잘 먹겠습니다.
morning. And if I said I'm falling, would you just reply?
팔십만 동 아니 팔백만 동이야? 팔백. 사십만 원에 팔지 말지.
근데 친구들이 알아.
네?
친구들이 알아.
가외하러 갑니다. 안녕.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오늘의 아침밥은 미역국 꽉 깍두기. 저 미역국 잘 끓이거든요. 아주 맛있게 잘 끓이거든요.
Open the door to my apartment, we ain't get in. Kissing on my neck, you throw my jacket to the side. I know your heart is beating quick, and if you put your head on my chest, yeah, the same in mine, yeah.
인스타템을 보여주라고.
아, 이거?
<laughs> 선물 받은 거야.
어. 아, 그래? 어.
핵 인싸네.
그치.
<laughs> 축하해.
절대 흘리지 않아. <laughs>
거기도 갈 겁니다. 왜냐면 이 친구가 가방을 사고 싶댔거든요.
어, 뭐야. 이거, 이거 빨간 색깔, 이거.
당신의 가방. 아, 그런 거야?
귀엽지 않아?
네, 이거라고 합니다.
이거 색깔.
엄청 새빨갛네. 완전 립스틱 같다.
어, 근데 야, 이런 색깔, 이거 육십만 동인가 밖에 안 해.
왜 이렇게 싸? Hi. 김민지 가방 샀습니다.
머리 이거 휘는 거 봐봐.
<laughs> 머리도 다 휘고 포즈.
아마리. 네.
이거 아인슈페너 하고 이거는 초록 매실, 초록 매실?
네?
매실. 맛있습니다. 너는 정말 개초딩이니?
와. 아니, 나 그래가지고.
나의 빨대.
아니, 어, 니 빨대야? 나 빨대 없어?
니 마셔야지 이거. 너 정말 바보구나.
그런 거야?
왜 처음 마시니?
늘 빨대가 있어.
아, 맛있지. 음, 맛있어.
근데 없어.
We'll be making love until the sun comes up, but one day, maybe
짠.
민지의 유튜브 데뷔를 위하여.
짠. 짠. 치킨 먹으러 왔지롱. <laughs> 양배추 엄청 산처럼 싸줬는데?
난 네가 준 거 있어, 머리.
아, 좋아. 귀엽지?
위한 사랑.
Cheers. 아, 왜 이렇게 빨리 안 나오는 거야? 주문한 지 오 분도 안 됨. <laughs> 아, 왜 이렇게 빨리 안 나오는 거야? 정말 배고프다고. 네.
이 차는 너네 집인 걸로?
오케이. 아, 몰랑. 아니, 이쪽 중간으로 좀 모셔줘. 우리 치킨님. Onion 크림 치킨?
크림이었어?
Onion 어쩌고저쩌고 머시기 머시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우리가 어, 순살을 하고 싶어서 얼마나 뼈, 뼈.
응. 응, 응, 응. 손가락질 몰래 못했고.
음.
아닌 것 같아, 얘.
내가 바로 호치민 있지 예지. 호치민의 예지 있지?
잠깐만. 잠, 나 자꾸 하는 거야. 어머. 제게 집중 좀 해주실래요?
아, 네. 집중.
지금은 나오지 않았을까?
깜짝 놀라서 꼴랬잖아.
어머, 어머.
아, 깜짝 설렜어 나. 아, 살짝 설렜어. 맨날 깜짝 놀랐어 나.
빵, 빵.
뭐지? 왜 기침하는 거지?
뭐에 걸렸어?
오케이. 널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편편편 편지 있어? 이걸 어떻게 한 번밖에 안 들어?
무대 영상으로 한 번 봤어.
두 개인데 무대 영상 안 해. 맛도 없다면서 왜 계속. 아니, 이거 맛이 없다면서 계속 먹고 있는데 이 사람?
이게 간혹 가다가 진짜 짭조름한 게 있어. 복불복이야.
다 들고 그냥 이렇게 빨아먹어라.
야, 다 녹화되고 있어. 아, 편집하는 사람이 너라서 옆에.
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거품이 없어요. 여러분 거품이 없는 게 말이 됩니까? 여기 꽉 차가지고 나왔거든요.
오늘 탈퇴했잖아. 걔 심각한 표정으로 춤춘 일이야?
오늘 먹을 건 진라면. 중요한 손님이니까 제가 파도 넣어서 해드릴게요. 저희 스트롱보 다크 후르츠 맛 마실 거거든요. 짠! 그치? 괜찮지? 맛있어 근데.
없어.
짠.
오케이. 맛있겠다.
하나 정도 그냥 가볍게. 나 과자 많음 사실.
어?
생각해보니까 다른 것도 있었어.
야. 한다.
괜찮아, 하면 돼. 뭐 어때? 내일의 예지가 하겠지.
아,
노래? 틀어줄래 그러면? 저희 집 노래방인데요.
예, 맞게 맞게. 맞게 맞게.
아침에 퍼 먹으러 왔음. <laughs> 이거는 퍼, 이거는 미고이랍니다.
미고이.
네, 면만 달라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하나
왜? 나는 그냥 먹는데. 많이 나와가지고. 다리들은 넣지 않아.
예.
나는 소스 이거 일 대 일 대 일. 옛날 옛날에 친구가 이렇게 먹으라고.
먹을까요?
나 조금만 먹어볼래. 음? 음, 맛있다.
이건
맛있네. 미사오 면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럴걸?
근데 미사오 먹을 때보다 더 그게 맛있다. 아, 안녕. 빨리 안녕해.
안녕.
안녕.